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여섯 개월 된 새댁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며칠 전에 제가 직접 겪은 일인데요. 정말 당황스럽고 억울했던 경험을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제사상에 올리면 안 되는 과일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저는 정말 몰랐거든요. 그래서 선의로 준비한 복숭아 때문에 시어머니께 면박을 당했습니다. 복숭아가 뭐가 문제인가요? 이 질문부터 시작된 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결혼 후 첫 시아버지 제사 떨리는 마음. 결혼한 지 여섯 개월이 지나고 드디어 시아버지 제사를 맞게 되었어요. 시아버지께서는 제가 결혼하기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이번이 처음 참석하는 제사였어요. 남편은 제사 준비를 도와야 한다며 금요일 오후에 미리 시댁에 갔어요. 저는 토요일 오후에 가기로 했고요. 사실 혼자 있는 시간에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첫 제사인데 실수하면 안 되는데 시어머니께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뭔가 준비해 가는 게 좋을까? 결혼 전에는 우리 집 제사에만 참석해봤는데 그때는 그냥 엄마가 하시는 대로 따라만 했거든요. 직접 뭔가를 준비해 본 적은 없었어요. 빈손으로 가기는 예의에 어긋날 것 같고 그렇다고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시어머니께 미리 물어볼까도 생각해봤는데 괜히 무식해 보일까봐 망설여졌어요. 뭔가 과일이나 간단한 거라도 사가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토요일 오후에 마트에 들렀어요. 요즘 제일 맛있는 복숭아를 사갔어요. 마트 과일 코너에 도착해서 이것저것 둘러봤어요. 사과, 배, 포도, 바나나, 복숭아. 여러 과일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복숭아가 정말 탐스럽게 보였어요. 마침 칠월이라 복숭아 철이었거든요. 색깔도 예쁘고 향도 좋았어요. 손으로 만져보니 적당히 익어서 당도도 높을 것 같았고요. 이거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저는 가장 좋아 보이는 복숭아들을 골라서 한 봉지 샀어요. 가격도 만만치 않았거든요. 여섯 개에 만 원 정도 했으니까 나름대로 정성을 들인 거죠. 계산하면서도 뿌듯했어요. 처음 준비하는 건데 이 정도면 괜찮겠지? 시어머니께서도 내 정성을 알아주시겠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시댁으로 가는 차 안에서도 마음이 한결 편했어요. 빈손으로 가는 게 아니니까 다행이다. 복숭아도 요즘 제일 맛있다는 거라고 하니까 좋아하실 거야. 그때만 해도 몇 시간 후에 제가 얼마나 당황할지 전혀 몰랐어요. 시어머니의 차가운 시선, 제사상의 복숭아를. 시댁에 도착해서 인사를 드리고 복숭아 봉지를 꺼냈어요. 어머니, 요즘 제일 맛있다는 복숭아 사왔어요. 제사상에 올리시라고요. 밝은 표정으로 말했는데 시어머니의 반응이 제 예상과 완전히 달랐어요. 시어머니께서 복숭아를 보자마자 표정이 순간 굳어지시더라고요. 그리고 인상을 쓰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사상에 복숭아를 올리는 경우가 어디 있어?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네, 복숭아가 왜 안 되나요? 제가 당황해서 물어보니까 시어머니께서 한숨을 쉬시면서 이것도 모르고 결혼했어? 하는 표정을 지으시는 거예요. 그 순간 정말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주변에 있던 남편과 시누이들도 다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이게 뭔 상황이지? 내가 뭘 잘못했지? 정성껏 준비한 건데 왜 이런 반응이 나오는지 전혀 이해할 수 없었어요. 털이 많아서 귀신이 싫어한다고요. 시어머니께서 설명해 주시기 시작했어요. 복숭아는 털이 많아서 귀신이 싫어한다고 해. 그래서 예로부터 제사상에는 절대 올리지 않는 거야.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고. 그 말을 듣는 순간 더욱 당황스러웠어요. 귀신이 싫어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털이 많아서요. 그런 이유가 있었나요? 저는 처음 들어봐서. 제가 소심하게 대답하니까 시어머니께서 혀를 차시면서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고 살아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시누이도 거들면서 언니, 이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복숭아는 제사상에 절대 안 올려요 라고 했어요. 저는 점점 작아지는 기분이었어요. 선의로 준비한 것이 오히려 면박의 이유가 될 줄 꿈에도 몰랐거든요. 정성껏 고른 건데. 하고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지만 더 이상 뭐라고 말할 수도 없었어요. 미리 말씀해 주셨으면. 그 순간 정말 억울한 마음이 들었어요. 어머니, 미리 말씀해 주셨다면 복숭아 대신 다른 과일을 준비했을 텐데요. 저는 정말 몰랐거든요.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렸는데 시어머니의 반응은 여전히 차가우셨어요. 이런 건 말해줄 일이 아니야. 상식이지. 결혼하는 사람이 이런 것도 모르고 어떻게 살아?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화가 났어요. 물론 겉으로는 티를 안 냈지만요. 상식이라고? 저한테는 상식이 아닌데요. 그리고 모르는 사람한테 미리 알려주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마음속으로는 이런 생각들이 들었지만 입 밖으로 내지는 못했어요. 첫 제사에서 시어머니와 말다툼을 할 수는 없었거든요. 하지만 정말 억울했어요. 정성껏 준비한 건데 왜 이렇게 무안을 당해야 하는지 이해가 안 됐어요. 벌써 시월드가 시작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갔어요. 혼자만 모르는 제사상 금기. 그날 제사가 끝나고 집에 와서 인터넷을 찾아봤어요. 제사상에 올리면 안 되는 음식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고 싶어서요. 검색해보니까 정말 많더라고요. 복숭아 외에도 마늘, 파, 부추 같은 냄새가 강한 음식들은 안 된다고 하고요. 국수나 라면 같은 것도 끊어진다는 의미 때문에 부적절하다고 했어요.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간 매운 찌개류도 마찬가지고요. 심지어 껍질을 벗기거나 손질이 과한 생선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걸 어떻게 다 알고 살아야 하지? 정말 막막했어요. 저한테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였거든요. 남편한테 물어봤더니 어릴 때부터 집에서 자연스럽게 배운 거라 설명할 생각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나만 모르는 거네? 나만 이상한 거야? 정말 동떨어진 사람이 된 기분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아는 상식인데 저만 모르고 있었다는 게 부끄럽기도 하고 서러웠어요. 요즘 세상에 이런 것도 따져야 해? 그날 밤 잠이 안 와서 온라인 커뮤니티에 하소연을 올렸어요. 시아버지 제사에 복숭아 사갔는데 시어머니한테 한 소리 들었어라는 제목으로요. 제 심정을 솔직하게 적었어요.
요즘 세상에 이런 것까지 따져야 하는지 모르겠다. 정성껏 준비했는데 혼날 일인지 모르겠다. 벌써 시월드가 시작된 것 같다. 댓글 반응은 정말 다양했어요. 복숭아를 제사상에 안 올리는 것은 상식 아닌가. 제사가 있다면 어떤 음식을 올려야 하는지 미리 찾아보는 게 맞다. 결혼하는 사람이 이런 것도 모르고? 이런 댓글들을 보니까 더 기분이 나빠졌어요. 마치 제가 정말 무식한 사람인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또 다른 댓글들도 있었어요. 처음이니까 이해해줘야지. 미리 알려주지 왜 나중에 혼내냐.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런 거 모르는 게 당연해. 시어머니가 좀 배려해줄 수도 있었을 텐데. 이런 댓글들을 보니까 조금 위로가 되기도 했어요. 저만 이상한 게 아니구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혼란스러웠어요. 도대체 누가 맞는 걸까요? 전통과 현실 사이에서. 며칠 동안 이 일을 계속 생각해봤어요. 한편으로는 정말 억울했어요. 모르는 사람한테 미리 알려주지 않고 나중에 왜 혼내는 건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요즘 같은 세상에 과일의 털 때문에 귀신이 싫어한다는 게 말이 돼? 이천이십오 년인데 아직도 이런 미신을 믿어야 해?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시댁 입장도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아마 시어머니께서는 대대로 내려온 전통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겠죠. 그런데 며느리가 와서 그 전통을 무시하는 것처럼 보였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어머니 세대에게는 정말 당연한 상식인데 제가 그걸 모른다는 것 자체가 충격적이었을 수도 있고요. 그래도 처음이니까 좀 친절하게 알려줄 수도 있었을 텐데. 여전히 서운한 마음은 있지만 서로의 입장이 다르다는 것은 이해하게 되었어요. 남편과도 이야기해봤어요. 당신 가족들한테는 상식일지 몰라도 나한테는 완전히 새로운 거야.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미리 알려줘. 남편도 미안하다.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서 설명할 생각을 못했다면서 사과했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제사나 명절 준비할 때 미리미리 알려주기로 약속했고요. 에피로그 배움의 기회로 받아들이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정말 당황스럽고 속상했지만 나름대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첫째, 제가 몰랐던 전통에 대해 알게 되었어요. 복숭아뿐만 아니라 다른 제사 예법들도 찾아보면서 많이 배웠거든요. 둘째, 결혼 생활에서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어요. 서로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다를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셋째, 전통과 현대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느꼈어요. 다음 제사 때는 미리 시어머니께 여쭤봤어요. 어머니, 이번에는 뭘 준비해 가면 될까요? 지난번에 실수해서. 시어머니께서도 처음보다는 부드럽게 설명해 주셨어요. 아마 저의 진심을 알아주신 것 같아요. 배나 사과는 괜찮고 포도도 좋아. 그리고 나물류도 좋지. 이번에는 배를 사갔는데 시어머니께서 잘 준비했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때 정말 뿌듯했거든요. 지금은 제사 예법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되었고 시댁 식구들과의 관계도 많이 나아졌어요. 마무리 서로 이해하는 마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특히 결혼을 앞두고 계시거나 새댁이신 분들 말이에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첫째, 전통을 무시하지는 말되 너무 위축되지도 마세요. 모르는 건 창피한 게 아니라 배울 기회예요. 둘째, 시댁분들께는 새댁이 모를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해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미리 알려주시면 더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셋째, 부부간의 소통이 정말 중요해요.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서로 알려주세요. 복숭아 하나로 시작된 작은 소동이었지만 저에게는 결혼 생활의 현실을 깨닫게 해준 소중한 경험이었어요. 전통도 중요하고 배려도 중요하고 소통도 중요하다는 걸 배웠거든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제사 예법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이야기 나눠봐요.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지도 여러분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어요. 감사합니다.